POL 코인, 거래량 급증 단기 추세 어디로 향할까? 안녕하세요. 에이아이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육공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POL 코인의 현재 가격은 구백오십구 원으로 단기 이동평균선인 이십일선 약 구백육십이 원 아래에 위치해 있습니다. 최근 거래량은 팔백육십삼만 코인으로 십이월 육일 단기 고점 구백구십육 원에서 발생했던 거래량, 평균 거래량 대비 약 삼십 퍼센트 상승 이후 점차 감소하는 추세를 보입니다. 과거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거래량 급증 시 POL 코인은 단기 상승 후 조정 국면을 겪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최근 거래량 패턴과 주가 위치를 보면 단기적으로 구백삼십구 원의 지지선을 테스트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 POL 코인의 알에스아이는 현재 사십삼 점 구구로 과매수도 과매도도 아닌 중립 영역에 있습니다. 그러나 오십 미만으로 하락한 이후 최근 사십에서 사십오 사이에서 횡보 중입니다. 이는 매도 압력이 강하지 않음을 시사합니다. 과거 알에스아이가 삼십 이하로 진입했을 때 POL 코인은 평균 오에서 팔 퍼센트 반등한 사례가 많았으며 현 수준에서는 추가적인 매도 압력보다 반등 가능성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Stochastic Oscillator POL 코인의 stochastic 지표는 현재 삼십육 점 삼육으로 과매도 신호에 근접한 상태입니다. 이전 데이터에서 stochastic이 삼십오 부근에 도달했을 때 주가는 단기 저점을 형성하며 평균 칠 퍼센트 내외 상승한 기록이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 상승세는 거래량의 동반이 필요했으므로 현재 거래량 추이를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엠에이씨디와 신호선. POL 코인의 엠에이씨디는 팔 점 영팔, 신호선은 오 점 구육으로 약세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MACD 히스토그램은 최근 이 점 일이로 하락세를 보여 단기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과거 데이터를 참고하면 엠에이씨디가 십 이하로 하락했을 때 POL 코인은 평균적으로 삼에서 오 거래일 내에 회복세를 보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볼린저 밴드. POL 코인의 현재 가격은 볼린저 밴드 중간 약 구백칠십삼 원 아래인 구백오십구 원에 위치하며 하단 밴드 구백오십일 원에 근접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하단 밴드에서 주가가 반등한 경우가 많았으며 반등 시 상단 밴드 구백구십오 원까지 상승할 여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밴드 이탈 시 하락폭이 커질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POL 코인의 현재 가격 구백오십구 원은 주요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인 삼십팔 점 이 퍼센트 구간 구백사십일 원, 과 오십 퍼센트 구간 구백사 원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과거 POL 코인은 삼십팔 점 이 퍼센트 구간에서 반등한 사례가 많았으며 이번에도 이 지점이 강력한 지지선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반등 시 구백팔십구 원 이십삼 점 육 퍼센트까지 상승할 여지가 있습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일 년, 지난 일 년간 POL코인의 최고가는 천육십오 원, 이천이십삼 년 삼월, 최저가는 칠백사십삼 원, 이천이십삼 년 구월으로 기록되었습니다. 평균 거래량은 약 칠백오십만 코인으로 현재 거래량 팔백육십삼만 은 평균보다 십오 퍼센트가량 높습니다. 최근 일 년간 POL코인의 상승률은 최고점 대비 약 십 퍼센트 하락한 수준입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삼 년, POL코인의 최근 삼 년간 최고가는 천이백오십 원, 최저가는 육백십 원으로 주요 저항선은 천 원 부근, 지지선은 칠백오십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POL코인은 거래량이 천만 이상일 때 강한 상승세를 보였으며 현재 거래량이 그 기준에 근접해 있어 향후 주가 움직임에 주목해야 합니다. 총평 POL코인은 단기적으로 구백삼십구 원의 지지선과 구백구십육 원의 저항선 사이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엠에이씨디와 알에스아이는 하락세지만 스토캐스틱과 피보나치 되돌림 지표는 반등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장기적으로는 칠백오십에서 천 원의 박스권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으며 거래량 증가 여부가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